그 다음 팔 번 들어가겠습니다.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아래 극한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첫 번째는 limit x가 일의 우극한으로 갔을 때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문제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의 좌극한으로, 그치? 음, 영의 좌극한. 그럼 갑니다. 자, 일의 우극한으로 가니까 일의 우극한이니까 그래프가 이쪽에서 따라오잖아. 일의 우극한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어요. 이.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고, 영의 좌극한이가 영의 좌극한이 일로 오는 거지. 맞아? 어, 그럼 영의 좌극한으로 갔을 때 에프엑스 값은 얼마야? 사가 되는 거지. 사, 사. 그 영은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되지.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이게 플러스 사가 되고요. 어, 그쵸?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다음에 음, 일의 우극한 좀 전에 얼마였지? 이였죠? 이 플러스 사가 돼서 육, 이렇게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음, 하실 수 있겠다고요? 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팔 번이니까. 두 번째, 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 개의 동전을 여섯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 이상. 자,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었죠. 어, 이거 뭐예요? 여사건의 확률로 들어가시면 되겠다. 이거 여사건. 자, 여사건 확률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 개의 동전을 여섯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 이상 나온다. 이런 확률을 구하라. 이게 이제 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전을 여섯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 이상, 너무 많죠. 그치? 이거 확률을 구하래, 확률. 그러니까 이거의 반대말은 뭐야? 일에서 앞면이 빵 번 나오거나, 그치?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경우를 빼시면 되겠죠. 됐죠? 어, 그래서 앞면 빵번이니까 독립시행으로 해도 되고요. 일 마이너스 앞면이 빵번 나온다는 얘기는 다 뒤에 동전이 나온다는 얘기지. 한 가지밖에 없죠. 플러스 앞면이 한 번이면은, 그지? 여섯 번 중에 한 번인데 앞면 나올 확률이 한 번이고 뒷면 나올 확률도 아주 쉽게 그냥 풀었다 이거야. 독립시행 거, 거국적으로 거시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중학교 수준의 문제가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의 문제가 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시면 일 마이너스 어, 아 이게 여섯 번이다. 죄송합니다. 여섯 번. 육십사분의 일 플러스 육십사분의 이거 똑같죠? 이분의 육 승이니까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칠 되어서 육십사분의 육십사 빼면은 오십칠, 육십사분의 오십칠. 답 있나요? 사 번인가요? 그렇죠? 사 번 이렇게 여러분이 풀 수가 있다더라.
자, 아주 쉬운 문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십 번은요, 이것도 좀 뭐 장난하자는 얘기인데, 십 번. 자, 양수 A에 대하여 문제 적어드릴게. 양수 A에 대하여 곡선 y는 x제곱과 y는 x제곱과 y는 ax 직선 음, 이것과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 근데 답이 문자로 나왔어. 그치? 자, 어, 쫄지마. 음. 자, 그럼 그림을 살짝 그려보면 양수 부분이니까 a가 이렇게 y는 x제곱, 여기에 이 부분이 되겠고, 에이엑스인데 a가 양수니까 그쵸? 이렇게 흘러가겠죠? y는 에이엑스입니다. 그러면 어, 요거 둘러싸인 부분 요거 구하라는 거니까 교점 구하셔야겠지? 자, 이 교점은 x제곱은 에이엑스라고 놓고 풀면 돼요. 그럼 x로 묶어내시면 x 빼기 a는 영, 그러니까 여기 a까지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x축이고. 자, 이거 보시고 적분하시면 되겠잖아. 그치? 보시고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돼? 영에서 a까지. 뭐야? 위에 직, 위에 곡선, 위에 함수식, 그러니까 ax 마이너스 x제곱에 dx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거 마이너스 아래 거. 위에 거 빨간 걸로 할까? 위에 게 에이엑스잖아. 직선이 더 위에 있잖아. 자, 그래서 적분하시면 이분의 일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t제곱 영 에이 집어넣으시면 돼요. 집어넣으시니까 이분의 이 세제곱에서 삼분의 이 세제곱을 빼면 되니까 육으로 통분합니다. 육분의 삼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세제곱이다. 그래서 정답은 육분의 a 세제곱인데 답이 있죠. 어. 이게 뭐 주관식 나왔으면 여러분이 뭐 어, 이거 뭐 어떻게 값을 어떻게 구하면 값이 아니고 지금 넓이를 물어보는 거야. 육분의 이 세제곱이 있어요. 어, 아마 여러분 시험지 보시면 삼 번에 시험지에 정답이 나와 있을 거로 어, 유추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삼 번. 잠깐 문제 한번 그럼 올라가서 좀 볼게요. 이랬다 왔다 갔다 하는데. 자, 십 번. 십 번. 양수 A에 대하여 곡선 y는 x제곱과 직선 ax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문자로 표시되어 있죠. 십이분의 a 세제곱, 팔분의 a 세제곱, 육분의 a 세제곱 삼 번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문제를 풀 수가 있었다. 자, 그 다음 십일 번 갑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어, T는 일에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T는 이에서의 가속도를 구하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내려와 보겠습니다. 얘도 쉬운 문제죠. 자, 가볼게요. 십일 번. 자, 위치함수가 어떻게 지어요? t 세제곱 플러스 위치함수가 케이티제곱 케이티, 케이티제곱 플러스 케이티고 어, 시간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점 P에 대한 겁니다. 점 P의 위치함수가 이렇게 지워져 있고 T에 대해서 운동 방향을 바꾼대. 어디서? T가 일에서 운동 방향 바꾼다. 맨날 풀던 문제죠. 자, 이 운동 방향을 바꾼다. 그러면 이렇게 가다 운동 방향 바꾼다. 이때 속도가 얼마다? 영이다 라고.
속도가 영이다. 됐어요. 음. 따라서 속도는 x를 미분하면 되니까 t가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케이티 플러스 k가 되고요. 거기다 t에다 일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삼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k가 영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k는 얼마? 마이너스 일임을 인지하시고요. 그때 시험 문제는 어, t에는 이에서의 가속도를 구하래요. 이 시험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속도 a는 다시 v를 미분하면 되니까 얘를 다시 미분하니까 육 티 플러스 이 케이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k는 아까 마이너스 일 구했고요. 좀 전에 t가 이 여기 집어넣으시면 되니까 정답은 팔 마이너스, 아, 팔이 아니고 왜 이러니? 십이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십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쉽죠? 자, 그 다음 십이 번 올라가겠습니다. 자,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제과 공장에서 생산하는 과자 한 상자 무게가 평균을 이렇게 따른대. 백사하고 사. 이 공장에서 이미 추출 네 상자의 표본 평균이, 표본 나왔습니다. A그램 이상의 십, 백육 그램 이하일 확률을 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하시오. 구하, 구하면 영 점 오삼이팔이 나왔을 때 A값 구하라. 자, 맨날 연습한 문제죠. 자, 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자, 십이 번. 자, 일단 과자 한 봉지의 문, 음, 무게가 얼마를 따른다고요? 무게는 백사 콤마 사의 제곱을 따르는데, 여기서 이미 추출한 네 상자래, 네 상자. 그죠? 어, 지금 과자 한 상자야. 어, 과자 한 상자니까 네 상자 뭐 주의할 거 없죠. 자, 네 상자를 이미 추출을 해봅니다. 이미 추출하니까 이건 표본 평균으로 바뀌고요. 자, 백사 똑같고요. 자, 요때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음, 표준 편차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어, 루트 n은 루트 사니까 이고요. 시그마는 사였죠, 원래. 원래 시그마는 사였어. 그래서 이건 이의 제곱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이의 제곱으로 바뀌어. 루트 n분의 시그마 외워주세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외워주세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그때 확률 표본 평균이 A 이상 얼마? 그치, 백 이하일 확률. 이 확률이 영 점 오삼이팔이래. 자, 지금부터 요거 가지고 이제 Z화를 시켜주는 거죠. Z화. 자, 이거를 Z화 시켜주니까 Z, 첫 번째 Z는 시그마분의 A 마이너스 백사가 되고요. 두 번째 Z는 시그마분의 백 마이너스 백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마이너스 사. <clears throat> 맞나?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백육인가? 아우, 백육이다. 아, 미안. 백육입니다. 백육 문제 잘못 봤어요. 백육 그러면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P 에, Z는 Z는 일부터 여기 뭐라고요? 여기는 시그마 이분의 A 마이너스 백사 이거 요 확률이 영 점 오삼이팔 나와야 돼. 됐죠? 그래서 그려. 이렇게 그리시면 여기가 영이고요. 표준정규분포 놨으니까 여기가 일인데 지금 여기 어딘가 이렇게 꽂혀 있겠죠, 요 녀석이. 지금 근데 이 확률이 영 점 오삼이팔인데 <clears throat> 일까지 확률이 영 점 삼사일삼이래. 좀 요만큼일 확률이 영 점 삼사일삼이야. 그래서 여기서 빼볼게. 삼사일삼을 빼면 오, 일, 구, 영 점 일구일오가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여기 확률이 영 점 일구일오면 된다고요. 근데 여기 꽂힌 게 이분의 A 빼기 백사란 말이에요. 자, 어, 지금 표준정규표를 보세요. 일구일오가 영 점 오로 돼 있네. P에 영에서부터 Z까지 영 점 오가 영 점 일구일오 돼 있으니까 요 지점이 원래는 이쪽에 있는 거니까 대칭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로 보시면 돼. 그래서 어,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분의 A 빼기 백사는 마이너스 영 점 오라고 보셔야 되고요. A 빼기 백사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얼마다? 넘어가면 백삼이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정답 되겠고요. 자, 또 한번 어, 끊어서 다음 시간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